부착! 잡았어요, 잡았어요.
피킵을 장전 안 해놨다.
부착!
여기 여기.
부착!
나 확킬 찍, 나 확킬 찍을게 이거.
아니야, 부착, 부착, 부착. 바로 와야 돼. 한 달 치러 가죠.
확인해야겠네. 뭐야 이거.
어?
응?
가셨네? 다 가셨네?
뭐지 이 친구?
왜요?
나 살짝 세.
많이 야무진가요?
어. 예, 문 내가 막을게. 들어왔다. 네. 여기 문 막아놨어. 여기로 왔다.
네. 버티면 이겨요.
이 층, 이 층 올라왔어.
버티면 이겨요.
이 층 올라왔어, 이 층.
네.
일 층, 일 층. 딱 조심.
이미 이겼어요.
여기 문 안 막고, 어, 살린다.
이미, 이미 이겼어요.
나이스.
일 대 삼 컷? 아이고, 이거 스캔.
쓰면 안 된대.
못 본 듯?
페파 다 많았어. 나 옥상 가볼게.
옥상 바로 가질게요. 저 옥상 아예 못 봐왔거든요.
아예 뺐다.
왼쪽 레이스.
옥상 아예 뺐다, 여기.
저 레이스, 가, 레이스 가야 되네. 어! 아, 이거 grapple. 여기 레이스 하나.
집 애들. 나왔어?
도와주셔야 될 듯? 저 밑에 놨어요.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집 애들은 집 내가 눕힌 건 살린 듯?
저 피니셔 막아요.
살짝 뺐다 하자, 이거.
네.
얘네 거의 붙었어, 이거. 어나더도 있어갖고, 일단 세모지까지 와야 될 듯?
빠져야 돼요, 이거?
어나더 또 있어.
확인, 확인, 빠질게요. 오른쪽 가 벌려서 지붕 밀게요.
음흠. 왼쪽 애들은 내가 피 많이 때려놨어.
예.
그, 님, 님 쪽 보는 애들 두 명밖에 없을 거야.
까빠 나갔고, 페파.
확인하게.
밀 거면 지금이 답이긴 한데.
내가 붙어볼게, 그럼.
하죠, 그럼. 집에 페파 혼자다, 이러면. 여기 아래로 지붕이 갔어요.
던져놨다.
지붕이 졸러 갔어요.
페파 아직 있지 않아?
있을 거예요. 찾아봐요. 없나?
있다, 안에.
찾았어요.
잡았어. 나 피니시.
네. 오는 거 봐줄게요.
나이스.
바로 가죠. 집. 밥.
도망간 애들 어디 간지 모르겠다. 빠르게 정리할 만할 듯 얘네.
그래요? 저 그럼 왼쪽 벌려볼게요 지금. 애들 뒤로 빠지는 그거 모션 됐거든요. 이쪽. 쭉 빠지거든요.
얘네 옥테인 좀 뺐다고
이거 하죠. 제가 가뒀어요 여기.
확인하게. 바위 뒤에 있음?
네, 있어요. 세 명 다, 세 명 다.
산다 하나.
저도 타는 중. 한 명 깜빡 나갔는데 두 명 나갔네. 그 딴 팀 올 거예요 이제. 피 먼저 하세요 이제.
가자 하나.
안 온다 이거 멀다.
저 따로 있다.
한 명 어디지? 여기 있네 한 명. 오른쪽 벌릴게요 제가.
나 위에서 보고 그냥 바로 빼고.
예, 예, 여기 일 대일 할게요 그냥.
아직도 그대로 그 위치 그대로.
뺀다.
어 이거 그거 하나야. 그거 하나짜리야. 다 왼쪽에 있어.
예, 확인. 해볼게요 그냥. 부착! 잡았어요 잡았어요.
내 빼시 개피.
바로 갈게요.
아! 피킵을 장전을 안 해놨다.
부착!
여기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여기.
확인 확인 확인. 끝.
나이스.
열려있네요. 여기 가죠. 사람?
어, 왔다 왔다 왔다.
여기까지 갈 수 있어.
확인. 폭 던질게.
피 빨아야 돼요.
레이스 잡아놨어. 레이스 잡아놨어.
네.
뺀다.
갈게요.
나 이거 간다 이거.
네. 부착!
나 확킬 찍, 나 확킬 찍을게 이거.
아니야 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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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야 돼.
확인 확인 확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씨 공 뭐야 이거.
나 폭 하나 더 던져놨어.
왼쪽으로 쭉 갔어 왼쪽으로 쭉 갔어. 피 빨고 하자.
확인 확인. 여기로 쭉 갔다고.
네네네. 따라갈게요.
까빠 때려놨어 좀.
네. 뒤에 입구 막을게요.
이거 문 깔게.
잠시만 저 뒤에 입구 막았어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확인 확인.
가죠. 오세요 오세요 바로.
아 어나도 왔다. 나 바로 못 가져 바로 못 가져. 피.
네 확인 확인.
어나도 왔어 어나도. 이거 그냥 빼는 거 빼는 것도 생각해야 돼.
네 확인. 불타는 중.
뺄 수 있거든요? 우리 여기서 천천히 하죠.
호라이즈 눕혀놓긴 했어 일단.
여기서 빼고. 여기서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하긴.
피 먼저 하세요. 피 먼저.
호라이즈 내가 내가 한 거?
여기 오케이. 네, 여기 얘 한 명이고 그러면. 어, 반대 딴 팀. 아이씨. 나한테 왜 이래?
아, 안 된다 이거.
에헤. <laughs> 얘 혼자 남은 애 그냥 이악 물고 와서 잡네. 아, 나 태보당한다 또.
아, 일로 와도 되네.
아니 끊겨.
아, 다운. 어.
아, 개 끊겨 진짜. 아씨. 어, 한 명 떨어졌다. 내려오세요, 어랭님 위험하면. 아래 둘인데?
알았어. 나 죽일게. 개피, 개피. 아, 누구세요?
걔 죽여.
아, 미친. 아, 이거 둘. 다른 애. 뭐야, 다, 다 같은 애였네? 아, 뭐야, 다른 애였네? 하나. 다른 애 또 왔다. 또 왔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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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진 거야.
<laughs> 여기 어디? 하나.
네.
여기 구석지에 숨어있어.
브리핑 안 해주셔도 돼요. 쟤 뭐해?
그러게, 뭐하냐?
어?
아하하!
사나이 특! 쫄지 않음.
모임?
뭐야, 끝. <laughs>
뭐야? 장전! 테르밋 온!
아직 안 끝났어요. 얘네 일 대일인 것 같은데 느낌.
위에, 위에, 위에 옥상. 아, 내려갔어.
하긴.
어? 오른쪽 아래 다른 애 있다. 뭐, 체력 채웠다. 아, 씨발, 이거 누구야? 아, 못 올라가게 해놨네.
개졌네, 씨. 저 피 채려야 돼요.
와, 이거 뭐.
쏠 때마다 끊기니까 너무 화나는데?
두 명이네.
옥텐 팔십.
사, 어, 사십.
옥텐 노갑. 나한테 먼저 깜빡아라.
확인.
안에 밀자. 안에 한 명이야.
확인. 이 층이네.
옥상 갔네.
삼십.
깜빡 깨놨고.
나이스. 어, 개피.
컷.
나이스.
여기 어디서 끊겼는데 사운드?
안해, 안해. 깜빡 거의 다 겜.
죽여버려 그냥.
겜.
<laughs>
나이스. 한탄창. 아니, 이게 다, 다 렉 먹어가지고. 어, 있다, 있다. 옥테인 깜빡 겜. 깜빡 겜. 나이스.
네.
토토토토토토토토 깜빡 겜. 토토토토토토토토 개피, 개피, 완전 개피. 나이스. 샷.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오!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저기요.
<laughs>
아군부터 일단 이거 정신 나가겠는데, 이거?
아, 아, 쟤 하나 왔다, 쟤 하나 왔다. <laughs>
<laughs>
오호, 여기 다리에 둘.
확인. 보는 중.
나 바로 가. 탭스로 바로 가, 나.
어, 미친, 잠깐만. 어우, 아파라.
바라카.
바로 아카님한테 궁 박아버리고.
나한테?
삼십.
바로 반각도. 컷?
나이스.
야야, 화면 멈췄다. 어어? 어어? 이딴 게 게임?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오 킬에 이삼사 데미지. 대어량 이십 킬에 데미지 사백, 사천오백.
<laughs> 아니, 이딴 게 게임이라고?
아.
오, 야, 사진 찍으라고. 썸네일각 오케이.
음.
얘들아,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진짜 게임 너무 심각, 심각하다.
오늘 진짜 레전드긴 하네요. 아! 십오 킬에 이천이백삼십사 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흠.
끝. 예.
확인. 시작하요.
페파야 깜빡 깨놨고. 끝났다, 이게.
깜빡했음. 나이스.
옥상에 있었어요 하나.
깜빡했어. 개피. 나이스.
Good.
아, 좋아.
어우 싫어. <laughs>
너무 행복하고. 어, 누구 왔다.
예.
어디야, 하나?
같은 방향 아닐까?
어, 저기 있구나.
자, 가겠습니다. 영웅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거든요.
냉. 나 안 도와줘도 되지?
아이, 물론이죠. 영웅 등장.
나 파밍하고 있게, 있을게. 나이스. 혼자 놀아? 나이스. 어? 어, 이거 뭐야?
컷. 필인데 쟤. 나이스 돔.
잡았어.
왼쪽에 하나 있었음 아래. 응, 안 돼. <laughs> 이미 피 빨았어? 왜 잡아! 공룡 잡아! 그 사람 바로 앞에.
나이스.
바로 컷.
응? 나이스. 이거나 막아라.
바로 컷.
아이씨. 지금 떨어지기 전에 끝내, 끝내버리시네. 와, 나 딜량 육백 이렇게 많이 했는데 육백밖에 못 박았다고?
이렇게 많이 하신 거 확실한가요?
아, 저 되게 열심히 했어, 이번에.
<laughs>
이거 많이 잡았다고, 나. 되게 많이 뭔가 한 거 같은데?
아, 근데 많이 하긴 했네. 사 킬 육 어시면은 킬 관여 십 킬 했네.
뭐지?